오늘은 이사야 사십구 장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말을 못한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원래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한마디도 못하고 수줍어서 하루 종일 가만히 있었던 아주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또 글도 한 줄도 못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가 이렇게 말을 잘하게 되고 또 책을 백 권도 넘게 출간하게 되었을까요? 성령님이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날마다 기도합니다. 성령님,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기름 부으셔서 제 입술에 할 말을 주시고 제 손으로 책을 쓰게 해주세요. 책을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출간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죠. 성령님 출간하게 해주세요 하면 성령님이 출간하게 해주십니다. 또 큰 출판사를 갖고 수십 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지만 자기 책을 한 권도 쓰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출간은 잘하는데 남의 책만 출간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님 책을 쓰게 해주세요 하면 성령님이 책을 쓰게 해주십니다. 또 설교를 듣기만 하고 남에게 배우기만 하는데 가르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님 가르치게 해주세요. 그러면 가르치는 은사가 나타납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섰지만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어, 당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님 복음을 잘 전하게 해주세요. 빌립처럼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입을 여는 순간 하나님 나라 곧 성령에 대해서 강하게 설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고침받게 되고 어, 놀라운 성령의 나타남이 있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에는 어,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은 이사야 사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과 같습니다. 어, 바로 너는 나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어, 하나님이 그분의 종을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이름을 기억하시고 태에서부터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의 종이 된 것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은혜 받고 또 신학교 가고 어, 공부를 잘해서 목사 안수를 받고 유학 갔다 와서 박사학위를 받고 교수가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의 종은 주님이 부르시고 주님이 준비시키시고 주님이 지혜를 주시고 주님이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시고 주님이 어, 주의 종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여러분, 이사야 사십구 장 이 절에 이 말씀 놀랍지 않습니까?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신다는 것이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여러분, 저는 부드러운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조용한 사람입니다. 말을 떠듬는 말더듬이었습니다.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니까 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부흥회 때에 부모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쥐고 두 시간 동안 설교하는 것을 보고는 놀라셨습니다. 아니, 저 강단에 있는 사람이 내 아들이 맞는가? 어쩌면 저렇게 말을 잘하는가? 그런데 저만 아니라 저에게 배운 사람들, 또 저와 함께 있는 부교역자들, 저희 교회 전도사님들, 집사님들, 어린아이까지 입만 열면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김열방 목사님이 뭘 가르쳤길래 저렇게 말을 잘하는가? 여러분, 제가 그들을 말 잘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변을 주신 것은 초자연적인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입이 날카로운 칼처럼 바뀝니다. 여러분, 어, 오순절날에 성령이 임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배우지 못한 무식한 어부입니다. 또 예수님도 어, 바로 목수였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니까 입을 여는 순간 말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를 꿰뚫으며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빌립도 스데반도 바울도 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날카로운 칼같이 우리 입이 바뀌어집니다. 성령님께서 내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